안녕하세요. 소식왕입니다.
최근 재일교포 소설가 유미리 씨가 전미도서상으로 불리는 제칠십일 회 내셔널 북 어워드를 수상하며 일본 문학계를 열광시켰습니다. 내셔널 북 어워드로 불리는 전미도서상은 세계적 권위를 갖는 미국의 문학상으로 매년 소설, 논픽션, 시, 아동문학 네 개 부문을 수상하며 수상자에게는 부상으로 상금 천만 원과 크리스탈의 동상을 수여한다고 합니다. 유미리 씨는 본인의 소설 우에노역 공원 출구가 전미도서상 번역문학 부문을 수상하며 올해 전미도서상을 수상하게 되었는데요. 이를 두고 일본 내에서는 유미리 씨의 수상을 역대 일본인으로서는 두 번째 수상이라던가 일본 문학계에서 두 번째 수상이라는 타이틀로 해당 사실을 대대적으로 보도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와 관련된 기자회견 자리에서 유미리 씨는 자신은 일본에서 태어나고 자라서 일본어로 읽고 쓰기를 하고 일본어로 사고를 하긴 하지만 국적은 대한민국이며 따라서 한국 사람이지 일본인은 아니라고 말했는데요. 유미리 씨는 과거 일본 최대 권위의 문학상인 아쿠타가와상을 받았을 때 우익을 자처하는 남성이 수상기념 사인회가 예정된 서점 일곱 곳에 협박 전화를 걸어 사인회가 중지된 일이 있었다고 밝히며 그 협박의 이유는 자신이 재일 한국인, 즉 자이니치여서 그렇다고 밝혔습니다. 즉 본인이 미국 최대 권위상인 전미도서상을 수상했을 때는 일본 언론들이 앞다퉈 본인을 자랑스러운 일본인으로 소개하지만 실제로는 재일교포로서 차별받고 있는 현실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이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 알아보겠습니다.
누군가 직설적인 표현으로 이제는 그의 작가로서의 능력이 뇌쇄했다고 말을 하기도 했지만 전성기 때는 정말 장난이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다. 나는 골드러시를 처음 읽었을 때 너무 충격적이었어.
나는 인터넷 우익이지만 모든 재일교포나 한국인이 나쁜 사람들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는다. 실제로 마주쳤던 재일이나 한국인은 대부분 괜찮은 사람이었어.
글쎄 일본어로 썼다면 일본 문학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
일본에서 태어나서 일본에서 자랐다면 조금은 일본에 감사해야 하지 않을까? 일본에서의 정서 때문에 그런 글을 쓸 수 있었잖아.
한국인이라고 해도 일본인들은 분노하고, 일본인이라고 해도 일본인들은 분노하고, 재일교포라고 해도 일본인들은 분노해. 유미리한테 도대체 뭐 어쩌라고?
한국에 가서 살라고 하는 애들도 있는데 국적이 같아도 일본 출신이라는 것만으로도 한국에서 차별받는 게 사실이야. 이건 말처럼 쉬운 문제가 아니다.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는 일본이 나을 거야.
인터넷 우익들은 정말 쓸모가 없구나. 우수한 재일교포가 국제적인 상을 받아도 니네 때문에 국익에 도움이 안 되잖아. 이게 너희가 하는 일의 결과고 현실이야.
요즘 일본인 중에서도 한국에서 태어나고 싶은 사람이 많아. 젊은 세대들 중에 그런 애들이 많아지고 있다. 특히 한국 사람이 되고 싶은 일본 여자들이 엄청 많다. 그런 애들한테 좋은 본보기가 되면서 더 심해지겠네.
재일교포를 내쫓으라는 사람이 있는데 무얼해도 나라에 해악이 되는 인터넷 우익들을 내쫓는 게 많은 도움을 주는 재일들을 내쫓는 것보다는 훨씬 일본에 좋은 영향을 줄 거야.
아니, 한국인이면 한국으로 돌아가면 되잖아. 한국인이면서 왜 일본에 있는 거야? 아무도 말리지 않으니까 좋을 대로 돌아가면 된다.
일본인이 아닌 건 맞아. 하지만 일본에서 나고 자라서 일본의 정서를 가지고 있으면 일본 작가잖아. 일본 문단에 신세를 지고 있는 건 사실인데 그런 은혜는 생각지 않고 저렇게 이야기하니까 미움을 받는 거야.
차별이 심한 일본에서 일본인이 아닌 한국인이 상을 받을 수 있었어. 이 말은 일본에는 차별이 없다는 거 아닐까? 물론 내 우익들이 방해를 하긴 했지만.
한국인들은 모두 이런 식이야. 일본의 신세를 지면서 유명해지면 우리는 한국인이라고 강조하지. 일본에서 돈 버는 주제에 일본에 대한 고마움이 전혀 없어.
미국에 살고 있는 일본인도 많고 독일에 살고 있는 일본인도 많다. 프랑스에 살고 있는 일본인들도 많이 있는데 그럼 그 사람들에게 당신들은 그 나라에 있을 권리가 없으니 조국으로 돌아와라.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돌아올 수 있겠냐?
일본인은 일이 끝나면 돌아가잖아. 그 나라에 거주할 생각이라면 국적이나 영주권을 받을 거야.
일본인이 미국, 독일, 프랑스의 거주 자격을 얼마나 가지고 있을까? 전쟁이 끝난 지 한 몇백 년은 됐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야? 그 사람들은 특별 거주 자격증으로 거기에 있는 거고, 단순히 자기 나라로 돌아가라, 이런 건 가능하지가 않아.
그래도 해외 언론은 일본 작가로 보도하고 있지 않을까?
일본에 있어도 한국에 있어도 차별받는 게 그들의 현실이야. 어쩌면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다.
솔직히 일본이 오히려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니야? 세계가 일본인이 대단하다고 말해주지만 실제로 대부분은 재일교포들의 성과잖아. 과학이나 문학에서도 예능에서도 스포츠에서도 톱의 성적을 내고 있는 건 구십 퍼센트는 죄다 재일교포들이야. 나는 이 사람들이 일본에 남아줘서 고맙다고 느낀다.
유미리 처음 나왔을 때는 정말 좋아했었어. 당시에는 그런 사람인 줄 몰랐었으니까. 이제는 그녀의 책을 읽지 않는다. 읽는 사람들도 별로 좋아 보이지 않아.
기자회견 동영상을 봤는데 뉘앙스가 많이 달라. 이건 일본의 쾌거가 아니고 한국의 쾌거다. 이런 뉘앙스가 전혀 아니었어. 무언가 억압받았던 불만을 이야기하는 느낌이었어. 한국 언론은 한국의 쾌거라고 몰고 가고 싶겠지만
전쟁 후 백 년을 기점으로 특별 영주권자 자격을 정지시키고 일본 국적을 취득하거나 한국이나 북한으로 가거나 선택을 강제해도 좋지 않을까? 앞으로 이십 년 남았긴 한데 충분히 시간도 있다고 본다.
역시 한국인이 우수하기 때문에 이런 상도 받을 수 있는 거야. 일본인으로서 부끄럽구나.
한국인은 영원히 한국인일 뿐이야. 몇만 년 살아도 일본인이 되지 않아. 국적도 부여해서는 안 된다.
난 일본인이지만 재일교포나 외국인 소수자들을 모욕하고 차별하는 인터넷 우익이 정말 싫다. 아무것도 없던 미성숙한 시절의 일본은 중국이나 한반도로부터 배움을 얻어 겨우 존속할 수 있었어. 서양을 모방해 선진국 대열에 합류했지만 실제로는 봉건사회의 인권 후진국이야. 일본의 적은 일본인이다. 자화자찬만 해대는 인터넷 우익은 정말 안 좋아.
초등학교 때 첫사랑 이름이 뭔가 이상했어. 굉장히 낯선 이름이었는데 알고 보니 재일교포였다. 이 여자도 지금 돌아보면 그렇지 않았을까?
도대체 왜 싫어하는 일본에 일부러 머물고 있는지 이해할 수 없다.
인터넷 우익은 그저 한국으로 돌아가라는 말밖에 못해. 이런 차별적인 발언을 하면서도 아무런 죄책감도 느끼지 않지. 정말 일본은 폐쇄적이고 배타적인 비선진국임을 잘 알겠다. 미국이나 브라질에서는 아무도 외국인에게 싫으면 돌아가라고 말하는 식의 무식한 차별을 하는 사람이 없다. 일본은 정말 세계에서 뒤떨어진 나라야. 인터넷 우익들은 부끄러운 줄 알아라.
인터넷 우익들이 정말 웃긴 게 그렇게 중국을 싫어하면서도 한자는 또 쓰고 있어. 중국이 싫다면 한자를 쓰지 마라.
오랫동안 일본에서 살아도 일본에 아무런 애착을 갖지 않고 있어. 그러니 당연히 일본인들의 미움을 살만도 하다. 하지만 생각해 봐야 할 건 오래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애착이 왜 없을지를 생각해 봐야 해. 여기서 댓글 다는 인터넷 우익들을 보면 왜 그런지 알 것 같지만.
아무도 유미리를 일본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다들 한국인이라는 걸 알고 있잖아.
일본인으로서 두 번째가 아니라 일본 문학에서 두 번째라고 소개하면 안 되는 걸까? 일본어로 일본의 사회에 대해 쓴 작품이니까.
다 적지는 못했지만 대부분의 일본인들은 유미리 씨에 대해 엄청난 비판의 날을 세웠습니다. 한국으로 돌아가거나 아무도 일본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다거나 하는 식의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예상하건대 아마 현실에서는 더 많은 차별과 멸시를 받았던 것 같습니다. 받았
이렇게 오늘의 영상을 마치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립니다.